고전 속에 길이 있다. 전통문화연구회. 전통문화연구회는 34년의 전통을 지닌 동양고전 연구번역 분야 최고의 전문기관으로서 번역, 교육, 정보화 3대 사업을 추진하여 동양학과 한국학 연구의 기반을 제고하고 동양고전의 대중화와 국제화에 기여하며 우리의 전통문화를 계승 개발하고 선양하기 위해 불철주야 달려왔습니다. 전통문화연구회는 설립자인 이계왕 이사장을 비롯하여 안병주 초대회장, 그리고 국고보조 사업을 유치하고 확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고 이한동과 조부영 고문, 그리고 현재 본회 기관장을 맡고 있는 박홍식 회장에 이르기까지 일일이 거론할 수 없는 많은 분들의 헌신을 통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전통문화연구회는 1988년에 창립하여 1990년 동양고전 국역총서 발간사업 착수, 2000년 국내 최초 사이버 서당 개설, 2001년 동양고전 역주사업, 2010년 동양고전 종합DB, 2014년 한자로 서비스 개발 등 다방면의 사업을 수행하였으며 오늘도 동양고전 번역에 새로운 발자취를 남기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동양고전 번역연구소를 소개합니다. 동양고전 번역연구소는 동양고전의 번역과 정리를 통하여 전통적, 현대적 가치를 실현하고 한국학과 동양학의 학문적 기초를 확립하며 동양고전과 전통문화의 대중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동양고전 연구번역으로 명실상부한 국내 최고, 최대의 연구소로서 지금까지 175종 341책의 동양고전 번역서를 간행하였습니다. 동양고전 번역연구소의 연구 분야는 동양고전 역주총서를 비롯한 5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동양고전 연구번역의 새 기준을 제시하는 동양고전 역주총서는 한국학과 동양학 연구의 핵심적인 토대를 마련해왔습니다. 현재까지 문사철 고전 52종 174책이 간행되었으며 앞으로 1,500책의 역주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동양고전 국역총서와 오서오경 독본은 동양문화 독해를 위한 필수 고전입니다. 국내 최초로 사서삼경의 현토 완역서를 발간하였고 원전의 전통성과 번역의 현대성을 구현한 역주서 총 21종 38책을 간행하였습니다. 동양고전 해제는 동아시아 고전에 대하여 전문 필진의 정확하고 명료한 해제를 담은 국내 유일의 사전식 해제집입니다. 경사자집 600종의 서적을 망라하였으며 이를 국내 최초로 온라인으로 서비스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신편 기초한문 교재와 한문독해 첩경은 한문 입문자를 위해 기획된 시리즈입니다. 현토와 번역, 자의가 포함되어 있고 한문 문장 구조를 패턴식으로 설명하여 초심자가 체계적으로 한문을 익힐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총 21종 17책이 간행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각종 동양고전 교양서도 간행하고 있으며 동양문화에 대한 흥미롭고 다채로운 내용을 담은 교양서와 한자 한문 교육 및 어문생활 정상화를 위한 이론과 실제를 담은 책도 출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전연수원입니다. 고전연수원은 동양고전과 한자어 교육을 통해 전국민의 어문생활과 인문교양을 함양하고 한국학 및 동양학도의 한문 독해력을 증진하며 전통 한학 및 번역 이론 연수로 고전 번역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1988년도에 설립된 고전연수원은 지난 34년 동안 동양고전을 교육함에 있어 전통식, 현대식 교육 방식을 조화시켰으며 원로 한학자와 신진 연구자 등 최고의 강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 주요 교육 분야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고전연수원은 문사철을 중심으로 강독 중심의 오프라인 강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1988년 개원 이후로 총 154기 약 4만 8천여 명이 교육을 받았으며 향후에는 고전번역 실무 전문가 양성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사이버 서원은 연구자, 교양인을 위한 국내 최초 온라인 한문 강좌 서비스입니다. 동양고전 원전 강독 수업을 컴퓨터 및 모바일 플랫폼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 및 단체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으며 총 262개 강좌, 6,400시간의 강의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사이버 서당은 어린이와 학생, 직장인의 문해력 증진을 위해 가정, 학교, 직장에서 연령별 수준별로 한자 한문 학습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00년도에 개설되어 22년간 8만 9천여 명이 교육을 받았으며 현재 103종, 총 1,500여 시간의 강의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교육과정으로는 사이버 서당의 경우 유아초등과 중고교, 인문교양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이버 서원과 고전연수원은 기초한문과 중급한문, 고급한문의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학습자의 수준별로 강의 내용을 분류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소득층 및 장애인, 한부모 가정, 복지관과 향교, 도서 벽지학교, 소형 공공도서관, 대학 신입생 등 교육 취약계층을 위해 사이버 서당과 사이버 서원의 교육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약 110개 단체 1000여 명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동양고전 정보화연구소입니다. 정보화연구소에서는 동양고전의 디지털화를 통한 동양고전 지식정보의 효율적 공유, 동양고전 DB 서비스를 통한 번역 기반 제공, 나아가 한국학 및 동양학 연구의 글로벌 위상 구축을 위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보화 연구소는 4가지 주요 연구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양고전 종합 DB 서비스는 국내의 대표적 동양고전 DB 서비스입니다. 동양고전의 원문과 번역문, 주석 등을 웹 기반의 PC와 모바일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으며, 일평균 이용량은 약 17,000건입니다. 동양고전 번역용례는 국내 최초의 동양고전 번역용례 사전으로 번역용례와 고전어휘의 출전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현재 고문서 1038건, 동양고전 종합DB 63종 151책, 조선왕조실록 303개년의 내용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한자로는 한글을 한자로 실시간 변환해주는 웹 서비스입니다. 웹사이트뿐만 아니라 한글과 MS워드, 파워포인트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해교통대학, 서울대학교의 연구 논문에 한자로의 활용 사례가 소개되면서 학술적으로도 그 효용성 및 가치가 입증되었습니다. 전통문화연구회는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대중이 동양고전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개발 및 연구 중인 분야가 스마트 전자책입니다. EPUB와 PDF, 오디오북 등의 형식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잠깐 삼국지연의 오디오북을 들어보겠습니다.
숨겨놓은 정인도 없다면 무슨 일로 이 깊은 밤중에 긴 한숨만 쉬고 있느냐?
차비 속마음을 사뢰면 들어주시겠사옵니까?
네 속에 있는 그대로 숨기지 말고 말해 보아라.
전통문화연구회는 동양고전 읽기 운동을 통해 새 문화 창출을 추구합니다. 선진문화 K비전 2030-2050을 슬로건으로 하여 1단계와 2단계, 3단계와 4단계를 거쳐 새 문화를 창출하고 선진 문화를 선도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스컴에 비친 전통문화연구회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 속에 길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